잠깐만요.
아, 뭐, 야, 너 뭐야?
이런 사람 어디시다.
신나는 토요 아침팀. 이 시청률 4%가 뭐야, 4%가.
나도 그런 프로에 떨어지면 어떡하냐?
PG생활 접으면 접었지 우린 절대 그런 프로 안 하지. 어? 맨날 날밤새고 고생하는 걸 왜 하냐? 뭐.
신나는 토요 아침 팀이 바뀐대요. 벌써 새 팀 명단이 나왔다고 하던데.
알겠습니다. 윤 선배 들어오래. 얼른 들어오래.
조연출은 21기에서 뽑는데.
둘 다.
그래, 바로 그거야. 둘 다 쓰면 되겠다.
옥상으로 와. 아니 선배 그게 아니고요.
옥상. 너 계단으로 먼저 와.
피자.
나 PD 안 할래. 택시 아저씨한테 물어보세요. 그러면 방송국 가르쳐 줄 텐데.
여보세요?
네.
아니요, 방송국에 왔는데 어느 방인지 몰라.
아, 제 거 뽑다가 나영 씨 거까지 뽑았어요.
저 나영 씨, 저희 냅킨인데요. 식사 후에 입 닦으세요.
저기 이쑤시개. 혹시 너 이나영 작가한테 관심 있냐?
야, 너잖아. 얘가 왜 이래? 야, 내 지금까지 관리하는 여자들이 얼마나 많은데 내가 회사까지 와서 그러겠냐?
아, 그 이휘재 PD랑 유재석 PD 있잖아요. 그 술만 먹으면 완전 개예요. <laughs> 그 옆에 여자들만 있으면 막 찝쩍대고 지저분하게 굴고 그러거든요.
회식 끝나기 전에 저랑 커피 한잔 하시죠.
저는 술을 잘 못하지만요. 이 PD랑 남 PD는 아주 술 고래들이거든요. 야만적으로 마셔요.
대박 반도체가 작전 들어간답니다.
우리 주식 한번 해볼래? 주식?
토요일까지 1,000만 원 말이야.
전세금줄 500이라도 있으면 바로 살 텐데.
내 돈 500이니까 네 거 500 더해서 토요일까지 보내드려.
대박 반도체, 대박.
대박 반도체가 작전주로 밝혀져 증권가에 큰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아, 여윳돈 한 1,000만 원 있죠.
옥침대 아니야? 그렇습니다. 오가!
날씬한 몸매를 원하십니까?
딴 집 보러 갈 거 없다. 어? 올라가서 계약하자.
가서 저 빨래 좀 해라.
다 사기잖아, 이 사기꾼들아!
휘재 오빠! 오빠!
오, 유리진이! 야, 잘 있었어? 어? 야, 왜 이렇게 일찍 왔어?
라디오 녹음 있어서요.
아, 그랬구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밥 산다면서.
아, 야, 미안하다. 내가 한번 시원하게 쏠게. 전화해라. 알았지? 그래, 가, 가, 가.
안녕히 계세요.
잘해라. 야, 휘재야. 나도 한 3년 지나면은 저렇게 이쁜 애들이랑 친해질 수 있겠지? 어?
아이, 막 거야 모르지. 어? 똑같은 3년인데 얜 틀리잖아. 뭐?
오빠 나 누구게?
응? 핑클.
핑클 중에 누구?
아우, 주연이.
맨날 치리더라.
야, 너 얼굴을 미냐? 야, 어쨌든 간에 아까 진이랑 유리 만났었는데 너네 한가할 때 전화해라. 오빠 밥 사줄게.
왜? 진짜야?
그럼.
멋쟁이.
야, 내가 밥만 사주니?
비싼 걸로?
그럼.
차도 안 돼, 사실.
아, 예. 자, 그래, 알았어.
그래, 오빠 그럼 다음에 봐.
어?
안녕하세요.
그래, 수고해. 가라.
아니, 근데 어떻게 똑같은 3년인데 이렇게 다를까?
뭐?
예?
아, 홈런만 아니었으면 내가 이기는 건데. 야.
그의 말 스리런 홈런.
야, 네가 여자한테 인기 없는 거 가지고 왜 나한테 신경질이야?
야, 누가 인기가 없어?
너.
야, 쟤는 또 왜 저러냐?
야, 네가 하도 해프게 구니까 여자애들이 만만해 보이고 그러는 거 아니야? PD한테 어디 감히.
그럼 내기 한번 해볼래? 누가 진짜 여자한테 인기 있는지?
해.
그래?
나 저 휘재한테 5만 원 걸었어.
예?
어디 걸어?
아이, 나도 이 PD한테 걸 건데요.
야, 둘 다 얘한테 걸면 어떻게 게임이 되겠니? 갈라. 가위바위보. 아, 내가 희석이네. 아, 재수없어 정말.
아, 선배님.
왜?
예? 아니, 우리 팀 여자들을 꼬시라고요?
아, 말도 안 돼. 채연 씨는 지금 선본 남자랑 잘 돼가고 있는데 뭘.
아, 그러면은 그 채연이는 빼고 해. 그리고 우리가 모르는 여자는 니네가 진짜로 꼬신 건지 아니면 아는 사람을 데리고 온 건지 알 수가 없잖아. 그리고 우리 팀 여자라야만이 내일 바로 그 결과를 알 수가 있지. 응? <laughs>
아유, 요런 요런. 어? 회의 때 그런 번뜩이는 아이들 좀 내놔봐라. 아유 참.
좋아요, 좋아요. 우리 팀 여자라고 뭐 먹고 싶고 없죠. <laughs>
좋아, 한번 해보자.
그래, 한번. 야, 안 된다니까.
잠깐만요. 하여튼 참냥 PD 치고 나보다 제대로 하는 사람 한 명도 없다니까.
야, 인마.
야, 놀러봐.
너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자식 너 지금 뭐라 그랬어?
일로 와봐.
어?
쫄아요. 농담이에요.
말이라고 해도.
야야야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자, 이 소품 박스에서 고르면 되겠다.
뭘 골라?
뭘 골라요?
아니, 구분을 해야 할 게 있어야죠. 누가 누굴 꼬셨는지 어떻게 알아요? 예? 자, 보자기, 망사 스타킹. <laughs> 이거를 꼬신 여자한테 내일 하고 오라 그러는 거야. 어? 이 둘 중에 더 많이 하고 오는 쪽이 이기는 거야. 어때? 어때?
아유, 아니 우리 팀 여자들이 이런 걸 하겠어요?
하게 만드는 게 능력이지. 난 상관없으니까 너 먼저 골라라.
<clears throat> 좋아, 좋다. 이걸로 고르면 되겠네. 이걸로 도시락 싸오면 되잖아.
일로 와봐. 야, 우리 팀 여자가 도시락 싸온 애들 어디니? 스타킹 신기면 뭐하지?
나 그럼 이걸로 할래요. 이걸로 할래 내가.
아, 그래 그래. 좀 야하지 않냐?
저 한번 두고 보자.
그래.
어? 누가 이기나 한번 보자.
보자 주세요.
해피투게더 제작진 여러분, 프로그램 제목은 해피투게더인데 여러분들 얼굴은 멜랑콜리해. 대체 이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 너네들 요즘 무슨 생각하고 지냈어?
<laughs> 저 세 명을 꼬셔서 망사 스타킹을 신겨라. 무슨 수를 쓰든 아무튼 두 명만 망사 스타킹 신고 오면 이기는 거 아니야. 치, 잘난 척하긴. 그래도 스타킹이 쉽지. 새빨간 보자기를 어디다 오냐?
정통이다.
그 터프한 사람이 내 앞에서 채연 씨 이러면서 닭똥 같은 눈물을 뚝뚝 흘리는 거 있지? 진짜 너무 멋있다. 그치? 그때 조금 불쌍해.
작전 개시.
어쩔 수 없이 용서했지 뭐.
저, 나영 씨.
네?
잠깐만.
에이, 더러워서 진짜 내가.
남 PD님 무슨 일 있으세요?
아니, 부장님 친척이 스타킹 공장 하는 거랑 나랑 무슨 상관이냐고 도대체. 아니, 나보고 이걸 망사 스타킹을 수백 켤레 주면서 이거를 팔아오라는 거 있지 이걸.
너무하신다.
내가 까짓 거 내가 사표를 내버리고 내가 시골 가서 아버지 목욕탕 때밀이를 도와준다. 이 작가, 그동안 진짜 고마웠어.
저 남 PD님, 제가 몇 켤레 사드리면 안 될까요?
아니야, 나 이런 걸로 신세지고 싶지가 않아. 어?
아니에요. 저 가끔 망사 스타킹도 신어요. 그러니까 저한테 파세요.
아니야, 내가 차라리 지하철에 가서 내가 PD 출신인데 지하철 가서 그냥 쭈그려 앉아서 그처럼 이거 팔겠다니까.
글쎄, 저한테 파시라니까요. 제가 내일 신고 올게요. 보세요. 네?
정말? 아, 미안해서.
아유.
소나비, 소나비,
쟤 성공했나 본데?
내비둬.
소리 없이 비가 내리네.
됐어.
야, 니네 시간 맞나 보다. 어? 다 꼬셨냐?
아, 이거 예고 가름하기예요.
<laughs> 예고 좋지. <laughs> 열심히들 해라.
야야야야, 예고 편집하러 같이 가야지. 일은 일이고 내기는 내기. 공과 사를 구분해.
오, 너무 좋아. 공가사. 어? 좋아. 편집이 뭔지 보여주마. 신의 손이 뭔지 보여주마.
가자.
어? 좋아. 돌리는 거지.
야, 그걸 그렇게 길게 붙이면 어떡하냐? 아이.
야, 여자 꼬시는데 빠져가지고 그냥 편집을 아주 그냥 날림으로 하는구만, 날림으로.
너 지금 뭐라 했어?
예, 선생님 커피 뽑아오겠습니다.
같이 가자.
네.
아니, 니네가 알아 편집을? 어? 아니 무슨 예고 잘해가지고 무슨 방송대상 상 주냐?
야, 예고 편집 다 했어? 비켜봐, 보게. 야! 이게 예고야? 야, 이따위로 편집해놓고 방송을 어떻게 내보내?
아니.
너 장편 영화 찍니? 카트들이 왜 이렇게 길어? 이거 설명을 좀 해봐라. 난 무슨 뜻인지 도대체 모르겠다. 예고란 자고로 시청자들에게 맛을 미리 보여준다 그 뜻 아니니? 내가 무식한 거니? 어? 아, 진짜 씨.
박경림은 어떻게 하지? 이나영이랑 똑같은 방법으로 할까? 에라이, 되는 대로 해보자. 내가 무슨 말을 할지 내가 기대된다. 박 작가.
네.
일로 앉아봐.
왜요?
아, 내일 국장님이 아, 우리 둘이 좀 만나자는데.
네.
아, 나 이거 큰일 났네.
남 PD님이랑 저를요?
그래.
왜요? 뭐 우리 둘이 스캔들 있다고 소문났대요?
아니, 우리 둘이 만든 프로그램이 마음에 안 든대나 뭐래나. 아이, 나 정말.
그래요?
아무튼 내일 옷차림에 좀 신경 써. 어? 국장님 기분이 여자 옷차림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시니까.
그런 게 어딨어요.
그거 몰라? 무조건 야한 옷을 입어. 그래야 국장님 기분이 좀 좋아지신다니까. 망사 스타킹 같은 거 그런 거 좀 신고.
망사 스타킹이요? 저 그런 거 없어요. 그냥 스타킹 신고 가면 안 돼요?
아, 그런 거 없으면 좀 그 양파 자루라도 좀 입고 오든가. 아, 때마침 내가 이게 있네. 어? 이거 신고 와. 내 인심 쓸게. 어?
전통 양식 말고 딴 거 없냐? 그거 까였잖아.
저 차장님, 그 전통 양식 말고 그냥 양식 먹는 방법을 가르치는 코너는 어떨까요? 그거 좋은데.
나 말이야, 지금 이 말장난할 기분이 아니야. 제발 좀 플리즈. 아이씨.
저 벌써 2명 성공했습니다.
예. 그럼 이거네.
박 작가랑 이나영.
야, 잘했어. 와, 남희석.
이 PD, 저 뭐해?
야외 촬영 의뢰서 쓰고 있는데요.
아, 정말 환장하겠네. 아, 참, 우리가 지게 생긴 건 몰라? 아니, 이렇게 가만히 있을 거면 내기를 뭐 하려고 했어?
아이, 무슨 그깟 내기 갖고 그러세요. 저 지금 바쁘단 말이에요.
아, 이 사람 정말.
저 먼저 가보겠습니다.
이제 저 잘 가요.
아, 정말 바쁜데.
아이 자식. 괜히 내기해서 질 것 같으니까 신경질이야.
남희석! 다시 한 게 이거니? 너 지금 나한테 반항하는 거니? 아니면 지질이도 감이 없는 거니?
제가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됐고! 이거 이휘재한테 시킬 테니까 넌 종석이랑 소피미랑 챙겨. 야, 이휘재 어디 갔니? 어?
아니, 희석이가 또 그렇게 해놨어요? 예, 제가 다시 편집할게요. 들어가세요. 예.
괜찮아요? 차 안이라서 공기가 안 좋아서 그러나? 밖으로 나갈까요?
아니, 진짜예요? 그러면 나영 씨하고 경림 씨가 진짜 선배님을 좋아하고 있었단 얘기예요?
아, 몰라. 그런가 보지.
치, 뻥치고 있네.
뭐?
아니, 사실 그렇잖아요. 그 둘 중에 하나만 배신해도요. 휘재가 윤 선배한테 성공하면 선배님이 지는 거 아니에요.
아이씨.
어?
채연 씨.
왜 이러세요?
미안해요.
알았어요.
야, 그 선 봤다는 남잔가 보다.
응. 야, 좋다.
야, 저 정도면 얼마나 할까?
아유, 엄청 비싸죠. 저 정도면 세금 포함해가지고 한
한 3만 원 정도 하겠다, 3만 원. 꽃다발 말이야, 꽃다발.
나는 차 말한 건데.
왜 감 없어가지고 PD 어떻게 하냐? 네네, 꽃은 제가 직접 고를게요. 예, 지금 갑니다. 예. 야, 윤 선배 내일 망사 스타킹 신고 나오는 거 봐라.
어, 왔냐?
응. 야, 쟤 왜 저래?
몰라, 완전히 돌았어. 지가 윤 선배를 어떻게 꼬셔?
어? 윤 선배?
응.
혹시 잘못 찾아오신 거 아니에요?
아니요. 여기 카드가 있으니까 한번 읽어보세요.
응.
아까 편집 엉망으로 한 거 정말 죄송하고요. 선배님, 사랑합니다. 부디 제 마음을 받아주세요. 하지만 만약 제 마음을 거절하신다면 직접 말로 하지 마시고 내일 이 망사 스타킹을 신어주세요. 그럼 선배님을 포기하겠습니다.
아니, 얘한테 오늘 내가 혼낸 거밖에 없는데 날 사랑해? 이 자식 변태 아니야?
아, 참. 갔다 왔어? 어? 어떻게 됐어?
저 여자분이 굉장히 기분 나빠하시던데요?
진짜 성공이네. 어?
에?
아, 그러니까 이 세 명 다 성공했다 이거지? 어?
당연하죠.
아, 남희석이야. <laughs> 그러니까 말이야, 이제 난 김 작가한테 5만 원 받으면 되고, 너는 저 휘재한테 돈 받는 일만 남았다.
근데 돈은 누가 가지고 있어요?
아, 재석이한테 맡겨놨다. <laughs>
아, 지금 나영 씨 사무실로 갔는데?
아, 그래? 야, 저 이 스타킹 신었대?
아, 그걸 못 봤거든요? 저 먼저 가서 한번 볼게요.
아이, 봤다니까요. 보나마나지.
아, 코너 제목 열으니까 스타의 축하 축하라 이거야?
아이고 참. 이 작가가 이제 갈수록 이 방송 쪽으로 아주 시야가 넓어지는데 날이 갈수록 이 점프 up되는 현상이 있어요. <laughs> 좋았어, 수고했어.
야야야야, 이 어떻게 된 거니 이거? 어?
아, 모르겠는데. 그래도 그 빨간 보자기는 안 했잖아요. 아, 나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아. Yes. 아, 진짜. 아, 근데 걱정하지 마세요. 왜냐면 박 작가랑 윤 선배는 100% 확실하니까 저만 믿으세요. 예? 저만 믿으시면 돼요.
오셨어요? 오셨어요?
아, 예. 뭐예요? 스타킹은?
작가를 그런 망사 스타킹으로 평가하는 프로그램은 내가 못하러 해요?
그럼.
차라리 이 기회에 시집이나 가려고요.
또.
얘봐, 그 잔소리 좀 하지 말고 말이야. 일 좀 해, 일 좀. 나 편속 다녀올 테니까 각자들 앉아서 일해. 어? 그리고 자네는 말이야, 제발 그 주식 좀 하지 마.
안 해요.
아, 그게 아니라니까요, 이게.
뭐가 아니야.
아, 뭐 잘못됐다니까 지금.
자, 이제는 뭐 두말할 필요도 없이 우리가 이긴 거지 뭐. 그지?
뭐예요, 남 선배.
자, 계산하자, 재석아.
재석아, 계산 잘해라. 어?
아, 역시.
야, 이휘재. 응? 내가 진 건 인정할게. 어? 너 근데 어떻게 했는지 솔직히 얘기 한번 해봐.
야, 뭐 이렇게 사소한 거에 신경을 쓰냐. 그냥 우린 일만 열심히 하면 돼.
야, 아니 같은 직장에서 여자 3명을 동시에 꼬시는 게 말이 돼? 아, 내가 번복 안 할게. 진짜 번복 안 할게. 솔직하게 한번 얘기를 한번 해봐라.
아휴, 그 비법을 공개해야 되나?
해봐, 좀.
에이, 얘기해줘.
그래. 공개할게. 하자. 어? 일단
그 터프한 사람이 내 앞에서
이나영 작가부터 말씀드릴게요.
이러면서 닭똥 같은 눈물을 툭툭 흘리는 거 있지? 진짜 너무 멋있다. 그치?
이나영, 무슨 얘기든 잘 믿는다. 아, 나영 씨, 나영 씨. 아, 저 집에 가요? 내가 바래다 줄게요.
아이, 괜찮은데요?
에, 괜찮은 거 보니까 집에 안 가는구나. 데이트 있죠?
아니요, 없어요.
아, 그럼 제가 대신 데이트 해드릴게요. 같이 갑시다.
그래요, 그럼.
예. 제가 편집해 놓을게요. 들어가세요. 예. 괜찮아요? 아, 차 안이라 공기가 안 좋아서 그러나? 밖으로 나갈까요?
네.
그래서 그녀랑 10년 후에 만나기로 약속을 하고 헤어진 지 내일이 딱 10년 되는 날이야.
그럼 내일 그 여자분 만나시겠네요. 축하드려요.
아니, 결혼했대. 미국 유학 시절 만난 잭슨이랑. 아, 저기 나영 씨. 부탁이 있는데 이거.
이게 뭐예요?
그 애가 머리에 묶던 거야. 나영 씨가 내일 하루만 이거 묶고 와줄 수 있을까?
아니, 이나영이가 그런 삼류소설 얘기를 듣고 묻겠다고 그랬단 말이야?
저기, 하지만.
슬쩍 거부하길래 제가 결정적인 멘트를 보냈죠. 딴 뜻이 있는 건 아니야. 나영 씨의 그 청순함이 그 애랑 너무 닮았어. 내일 하루만. 근데 설마 그 빨간 보자기에 망사 스타킹 신고 오는 건 아니겠지?
그런 거 안 신을게요.
이나영인 그렇다 쳐. 박경림은?
다음에 박경림이야 뭐 문제도 아니었지. 박 작가 미안해. 대답이 없는 걸로 봐서 아닌 걸로 알겠어.
아, 시간을 줘요. 너무나 갑작스러운 사랑 고백이라 지금 정신이 없어요.
박 작가, 이 아름다운 외모에 남자한테 사랑 고백 처음 받아봐?
아니요, 물론 일상생활의 일부지만 직장 내에서는 처음이라 직장에서만큼 이런 일에 휘말리고 싶지 않았는데.
나도 한 열흘 정도 잠 못 이루고 고민하다 고백하는 거야. 물론 박 작가를 사랑한 건 박 작가를 처음 본 그 순간부터였지.
그럼 그때 얘기하지 그랬어요. 아, 물론 그때 얘기했으면 더 충격이었겠지만요.
알아. 박 작가 나한테 너무 과분해. 없던 걸로 하자고. 나 갈게.
잠깐만요. 생각할 시간을 조금만 더 주세요. 아, 급하시다면 지금 대답할...
아니야. 결과를 지금 느낀 내가 너무 떨려. 만약에 나의 이 사랑 고백을 승낙해준다면 내일 이걸 하고 와줘.
예.
박경림, 남자라면 다 오케이다.
직장을 택할 것이냐, 남자를 택할 것이냐. 당연히 남자지!
너 아무리 그래도 박 작가한테 제정신으로 그런 말 할 수가 있니?
아니 뭐 그때야 나는. 아유. 근데 사실 좀 뒷감당이 문제야.
아유, 제주 씨. 아, 요즘 뭐 어디 좋은 소식 있던데.
아, 이것들이 난 여기 사주 그냥 다 나와서 쳐놀고 앉았네. 어? 빨리 안 들어와? 저놈의 자판기를 그냥 코드를 뺏기로 다 잘라버리든지 해야지 말이야. 빨리 다 따라 들어와. 안 들어와?
예.
들어와, 들어와. 얼른 들어와.
저 부장님, 저 드릴 말씀이 있는데요.
응? 아, 그래?
저도 드릴 말씀이 있는데.
아, 그러면 말이야, 우리 자판기에 가서 커피 한 잔씩 하면서 얘기를 할까? 어, 좋지. 이거 보지 마.
놀라봐. 왜? 야, 너 윤 선배도 만났냐?
윤 선배는 안 만났는데?
야, 윤혜영이나 망사 스타킹 신으면 뭐하니? 벌써 게임 다 끝났는데. 현기증 나. 안 아파.
죄송합니다.
남희석!
아, 뭐야? 망사 안 신었잖아. 그럼 너하고 사귀겠다는 거야, 뭐야? 어?
남희석.
아, 네?
진짠지 장난인지 모르지만 한 번만 더 그랬다간 죽는다. 알았지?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너 윤 선배 만났지?
안 만나다니까. 만나지는 않고 이렇게 했어.
퍼펙트 게임!
어, 왔냐?
응. 야, 쟤 왜 저래?
몰라, 완전히 돌았어. 지가 윤 선배를 어떻게 꼬셔?
윤 선배?
응.
도대체 네가 어떻게 윤 선배한테 꽃을 줄 건지 궁금하더라고.
아저씨, 잠깐만요.
그리고 그 꽃집에 오늘 새벽에 갔지.
여기요. 저 근데 분명히 배달했어요.
윤 선배, 아니 내 사랑 밤새 고민하셨죠? 저도 잠 못 이루는 밤이었습니다. 만약 선배님이 망사 스타킹을 신고 나오신다면, 그렇다면 저는 시련에 못 이겨 회사를 그만두겠습니다. 하지만 마지막으로 보게 될 선배님의 모습이 망사를 신은 모습을 보긴 정말 싫습니다. 왜냐면 제가 좋아하는 선배님은 망사 스타킹을 신는 그런 여자들과는 다른 여자였기에 사랑했던 겁니다. 그래서 망사 대신 다른 물건을 보냅니다. 바로 이 빨간 스카프. 2000년 어느 봄날에 당신을 사무치게 그리워하는 남자 남희석 올림.
이 자식 좋게 봐주려고 했더니만 완전히 맛이 갔네.
그러니까 내가 윤 선배를 안 만났다는 건 사실이야. 안 그래?
야야야, 남의 이름 판 게 더 나빠.
아유, 그러니까요. 내긴 뭐 어떻게든.
너 내가 언제 너한테 망사 스타킹 팔아달라고 그랬어? 어? 너 그러고 국장님은 망사 스타킹 신은 여자를 좋아한다고? 이리 와. 따라와.
부장님, 살려주세요, 부장님.
너는 내가 아주 그냥 버블할게.
아, 진짜 안 그럴게요, 부장님.
따라와.
아, 살려주세요. 아, 부장님 살려주세요.
아유, 진짜 남희석 저거 사고뭉치야. 쟤 언제 사람 되니? 아유, 쟤 책임질 사람 진짜 걱정된다. 아휴, 누가 임자 되니? 아이씨. 아우, 아버지. 왜 저에게 이런 시련을 주십니까? 아.
이거라고 하죠.
쟤 언제 사람 되니? 아우, 아버지. 왜 저에게 이런 시련을 주십니까?
직장에서만큼 이런 일에 휘말리고 싶지 않았는데.
근데 사실 좀 뒷감당이 문제야.
아유, 재준 씨. 아, 요즘 어디 좋은 소식 있던데.
그만 좀 마.